안녕하세요. 구교수티비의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유튜브 시청 많이 하고 계신가요? 네, 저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에 중요한 부분 혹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반복적으로 재생하고 싶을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보통은 마우스를 이용하셔가지고 커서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계속 반복하시는데 그게 정확하지도 않을 뿐더러 상당히 불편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정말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유튜브에서 구간 반복을 해보기 위해서 구글의 검색창으로 이렇게 들어왔고요. 구글의 검색창에서 프로그램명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보십시오. 자, 여기에 검색창에서 looper for YouTube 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looper for YouTube에서 loop라는 글자가 영어에서는 고리, 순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자체에서 계속적으로 뭔가를 반복해서 보여줄 때 쓰는 프로그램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밑에 관련 검색어 보시면 looper for YouTube 안됨이란 게 나오는데 실제로 최근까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유튜브 인터페이스가 바뀌면서 새롭게 업데이트가 안 된 바람에 이게 작동을 하지 않아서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가 다시 이루어져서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검색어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제일 처음에 looper for YouTube 처음 나오는 링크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크롬 앱 스토어로 연동이 됩니다. 자, 들어오게 되면 자, 크롬에 추가라는 버튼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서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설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졌다, 추가되었다는 표시가 되어집니다. 여기를 닫으시고, 그러면 실제로 새로운 탭을 열어서 유튜브로 들어가서 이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눌러서 새 탭을 열고요. 유튜브를 클릭해서 유튜브를 들어갑니다. 유튜브를 들어가서 어, 구간 반복이 될 만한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들어가서 보시면 어, 유튜브 화면에서 뭔가 바뀐 게 느끼셔야 되는데 어떤 부분이 바뀌었을까요? 오른쪽 하단에 보면 loop라는 영어 글자가 보이게 됩니다. 이 글자가 보이지 않으면 설치가 안 된 것이니 다시 한번 확인해 꼭 해주시고요. 여기 loop 글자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팝업 창이 열리게 됩니다. 보이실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라서 아주 설명이 간단할 것 같은데요. 보시면 여기 영상 전체 길이가 지금 이게 십오 분 이십팔 초 영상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의 어떤 구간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 부분을 드래그 하시면 첫 부분과 끝 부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간 반복하실 수 있는 부분을 drag and drop으로 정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보통은 정밀한 작업을 위해서 여기에 시간을 실제로 입력을 할 겁니다. 저희가 조금 이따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보시면 played zero times 영이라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거는 지금 구간 반복하는 횟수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가, 지금 현재 상태가 몇 번인지를 보여주는 곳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밑에 보시면은 loop for 십, ten times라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십이라는 숫자는 변경이 가능하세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세 번 반복하고 싶다. 그럴 때는 삼을 넣으면 되고요. 다섯 번 반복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오를 넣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횟수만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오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 지점을 인위적으로 입력을 해 볼게요. 자, 십 초에서 제가 십오 초를 해보겠습니다. 자, 되셨을까요? 자, 그래서 지금 자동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나는 이게 자동 시작된 게 싫다. 그럴 때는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시면은 정확하게 처음부터 시작할 겁니다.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해서 자, 보십시오. 십 초로 넘어갔죠, 지금. 자, 십 초에서 십오 초까지 넘어갔고요. 또 다시 십 초에서 또 십오 초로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보시면서 밑에 보시면 횟수가 계속 올라갈 겁니다. 잘 보십시오. 횟수가 삼으로 또 바뀌었죠, 지금. 네. 시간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네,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십오 초까지 진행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 반복을 다 했고요. 여기 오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좋은 점은 어, 구간 반복을 할 때 제일 첫 부분, 시작 지점으로 이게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이 끝나고 나서, 구간 반복을 끝나고 나서도 제일 처음 반복을 시작했던 부분으로 돌아가서 다시 재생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특징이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영상 한 번 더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다른 영상도 똑같이. 자, 여기서 루프를 열어 볼게요. 자, 루프를 열어서 여기는 뭐 일 분 해볼까요? 제가 일 분, 네, 하고 여기서는 일 분 오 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 횟수도 제가 네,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잠시만요. 제가 설정을 순서대로 안 해서 지금 잘못되었는데 가급적이면 여기 횟수를 먼저 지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네. 자, 횟수를 지정하지 않으시면 기본적인 열 번의 값으로 지금 계속 반복이 될 거고요. 이것을 멈추기 위해서는 루프를 이렇게 끄시면 됩니다. 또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일단 루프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는 루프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루프를 여기 해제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숫자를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다시 세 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일 분에서 일 분 오 초 해보겠다. 자, 클릭. 지금도 되고 있긴 한데요. 제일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다 하실 때는 반드시 새로 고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자, 돌아가서 네, 지금 일 분부터 시작되었죠. 지금 자, 일 분부터 일 분 오 초까지 계속 반복될 겁니다. 자, 첫 번째였고요. 자, 두 번째였고,
한 이십 개가 이렇게 서점가면 매대에 이렇게 쌓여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이십 개가.
네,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쓰시다 보면 뭐가 좋냐면, 어, 중요한 부분 혹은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을 손쉽게 여러 번 반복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점, 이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용도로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실 때 쓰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